임대차 기간이 만료하고 나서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으니까 임차인이 다행히 미리 서울보증보험 주식회사에 임대차 보증금 반환 보험을 가입을 해둔 상태였기 때문에 보험사에 청구를 해서 보험금을 받아내서 임차인은 자기 보증금을 다시 확보를 했고요. 그래서 서울보증보험이 그 대가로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넘겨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울보증보험이 내가 채권 양도 받았다라는 통지도 하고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해서 임차권 등기를 마쳤는데요. 그래도 이제 계속해서 안 주니까 강제 경매를 해서 그 경매 배당금에서 보증보험에서는 일부 금액은 회수를 했고 나머지 금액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경매를 통해서 낙찰받은 소유주한테 임대인 지위를 승계했으니 그 보증금 아직 돌려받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금연을 당신이 지급해라 라고 다시 소송을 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제 대법원에서 문제가 된 것은 과연 대항력이 계속해서 유지되어 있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원래 임차인이 보증보험으로부터 보험금을 받으면서 보증금을 돌려받은 다음에는 그 임차인이 계속해서 거기에 점유를 한 게 아니라 이사를 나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주택에 대한 점유를 상실했고 그 이후에야 서울보증보험에서는 임차권 등기를 했거든요. 그렇다면 대법원은 임차권 등기를 하면서 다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얻을 수는 있지만 그거는 등기할 때부터 새로 생긴 거지 예전에 있었던 대항력이 다시 되살아나는 건 아니다. 기존에 있었던 임대차의 대항력은 기존 임차인이 점유를 상실한 시점에 이미 없어졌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렇다면은 새로운 경매로 집을 산 사람, 새로운 건물 소유자가 임차주택 양수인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과거의 임대차에 따른 보증금 반환 채권이 있다는 걸 주장해서 그 돈을 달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